안녕하세요, 뱅커형입니다. 오늘은 지난 일월 일일에 올렸던 어, 메타버스 ETF, 정확하게 얘기하면 국내 이티에프인데 국내 이티에프에 대한 비교 분석 에이에스 영상입니다. 자, 그때는 이 삼성 코덱스 K 메타버스 이티에프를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었어요. 왜냐하면 이 삼성 코덱스가, 삼성 코덱스 이티에프가 가장 시가총액도 높고 수익률도 좋았어요. 자, 시가총액 일월달, 일월 이일 올렸을 때, 제가 영상 올렸을 때 당시에는 어, 사천구백구십오억 삼성 코덱스가, 그리고 미래 타이거가 사천오백, 사천백오십이억, 그리고 케이비스타 이천오백육십억, 그리고 엔에이치 아문디 자산운용의 에프엔케이 메타버스 이티에프는 백십일억밖에 안 됐었습니다. 이 ETF 네 개가 모두 동일하게 시월 십삼일 날 이제 런칭을 했는데 올해, 올 초에 시가총액이 이 정도 되었다. 요 말씀이고요. 그러면 지금 현재 어떻게 돼 있냐? 올해 주식시장이 좀 조정을 받고 있죠. 국내 주식시장도 어, 지난 십일월 삼십일 대비 약 한 구 점 오 퍼센트, 한 십 퍼센트, 구 점 오 퍼센트 정도, 어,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, 지금 현재 시가총액을 보면, 자, 삼성 코덱스 사천오백팔십일억, 한 사백억 정도 빠졌습니다. 그리고 케이비, 케이비스타 아이셀렉트 메타버스 이천삼백오십억, 한 이백십억 정도 빠졌고, 엔에이치 아문디 자산운용은 백십억. 여기, 여, 얘는 이 엔에이치 아문디 자산운용의 메타버스 이티에프는 사실상 안 되는, 장사가 안 되는, 자금 유입이 거의 없는, 어, 아마 그냥 계열사에서 좀 도와준 게 만약에 있다면 뭐 그 정도이지 않을까. 그냥 아예 일억 나갔잖아요. 백십억 이티에프면은 솔직히 이 이티에프를 운영해서 운영 보수가 영 점 사오 퍼센트인데 그렇다면은 연간 사천오백만 원? 약 한 오천만 원이 안 되는 돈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, 운영사가. 그러면 이 인덱스 사용료 커버하고 인건비 주고 하면은 이제 돈이 안 남을 겁니다. 네. 음, 아무튼 하나로 그 엔에이치 아문디 자산운용의, 어, 하나로 에프엔케이 메타버스 이티에프는 좀 분발을 해야 하는데 이게 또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미래에셋 타이거, 어, 타이거 메타버스 ETF 유일하게, 유일하게 시가총액이 증가했습니다. 자금 유입이 있었던 걸로 보이고요. 왜냐하면은 지난 일월달 대비 다 수익률은 훨씬 더 낮아져 있거든요. 근데 약 십 퍼센트 정도, 거의 오백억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습니다. 시가총액이 늘어났던 얘기인데, 자, 일월, 지난 시월 십삼일 상장 이후로, 이 이티에프가 상장된 이후로 일월 이일자의 수익률을 살펴보면, 살펴보면 삼성코덱스 이티에프가 삼십일 점 팔삼 퍼센트로 가장 높고, 미래에셋 타이거 에프엔이 이십구 점 사삼 퍼센트였고, 얘네 둘은 이십, 이십 퍼센트 초반대로 일단 여기가 일 순위 그룹, 여기가 이제 이 순위 그룹 이렇게 갈리는데, 지난 금요일자, 어제자로 보면은 이게 이제 확 더 실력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. 미래에셋 타이거 에프엔 이티에프가 십칠 점 공칠 퍼센트 일 위, 그리고 삼성코덱스가 십 점 칠일 퍼센트 이 위, 케이비스타 아이셀렉트 이티에프가 칠 점 팔칠 퍼센트 삼 위, 그리고 엔에이치아문디 자산운용의 하나로 에프엔케이 메타버스 이티에프는 삼 점 팔구 퍼센트. 돈이 안 들어오는 이유가 있습니다. 네. 수익률이 이 정도, 이 정도면은, 어, 미래에셋 타이거 에프엔, 미래에셋 타이거 에프엔 메타버스 이티에프에 약 사분의 일, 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 수준이잖아요, 수익률이. 보수는 똑같은데 영 점 사오 퍼센트 똑같은 보수를 내고 있는데 수익률이 이렇게 낮으면 여기에 돈이 몰릴 리가 없죠. 근데 여기 돈이 안 나가고 있잖아요. 백십일억이 지금 안 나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. 돈을 다 빼야 될 것 같은데 안 빼고 있네. 아, 그러면 이제 뭐, 네. 요 운용사 계열사에서 집어넣었거나 아니면은 뭐, 네, 그랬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요 삼성은 솔직히 조금 아쉬운데 얘만 액티브 이티에프거든요. 그래서 이 나머지 세 개, 요 미래, 케이비스타, 엔에이치 아문디는 지수를 그대로 복제하는데 얘는 운용 그 펀드 매니저의 주관에 따라서 인덱스를 복제하는 이 에프엔 가이드 K 메타버스 지수를 칠십 퍼센트만 쫓아가면 돼요. 그래서 잘해서, 잘해서 올 초에는 수익률이 일 등이었는데 지금은 좀 빠져 있다. 그리고 보수도 다른 데보다 조금 넘죠. 조금 높은데 영 점 영오 퍼센트 정도 높습니다. 네, 그런데 일단 이 등 정도 하고 있다. 요거를 제가 간단하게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자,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상장 지점이고 상장 지점을 백으로 하고 이 이티에프의 가격을 백으로 했을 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이 여기고 가장 높았을 때가 십일월 십팔일에 모두 이 네 개 이티에프가 모두 다 고점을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위치가 어딨냐, 여긴데 미래에셋 이티에프가 아까 십칠 점 공칠 퍼센트였죠. 그리고 여기가 삼성, 여기가 케이비스타, 여기가 엔에이치 아문디 자산운용 이티에프인데 요 일, 이 위는 여기 보시면 일, 이 위 지금 이 하얀색으로 표시된 게 삼성 코덱스고요. 요 빨간색, 요 옅은 빨간색이 미래 타이거인데 두 개는 거의 같이 움직여요. 두 개는 지금 보시면 거의 같이 움직이죠. 그죠? 자, 보이십니까? 두 개는 거의 같이, 같이 움직이고 일, 일 위 그룹, 그리고 밑에 케이비와 엔에이치 아문디 자산운용의 이티에프가 비슷하게 두 개 움직이는데 요 구간에서는 굉장히 비슷했다가 지금 또 조금 벌어졌고, 일단 일, 이 위군은 확실하게 나눠져 있고 나머지 삼, 사 위인데 이 정도로 성과가 명확하게 드러나면 뭐 중간에 뭐 삼, 사 위가 뭐 일, 이 위를 따라가는 구간 자체도 아예 없고 그냥 일, 이 위는 그냥 일, 이 위예요. 계속 그냥 일, 이 위가 지금 왔다 갔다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지금 미래가 삼성자산운용의 이티에프를 약 한 칠 퍼센트, 약 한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차이로 지금 상장 이후로는 수익률 차가 지금 가장 많이 벌어진 상태거든요. 지금 이렇게 벌어지고 있고 나머지 삼, 사 위는 그냥 수익률 차이로 봐서는 얘네 두 개는 가입, 그 이티에프를 매매할 이유가 없습니다. 네, 수익률이 워낙 떨어지기 때문에 왜 똑같은 영 점 사오 퍼센트 수익률을 내고 이런 성과가 저조한 이티에프를 매매할 필요는 없겠죠. 이렇게 제가 표시하고 요 두 개 중에 그냥 고르면 되겠다. 지금의, 지금으로 봐서는 어, 타이거 이티에프가, 미래에셋 타이거 이티에프가 가장 좋아 보이는데, 뭐 이거랑 얘랑 한 오십 대 오십으로 하든가 아니면 얘를 육 대 사 이렇게 좀 적절히 분산해서 어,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냥 이, 이 메타버스 이쪽은 올해 아니라 내년에도 어차피 계속 가야 되는 그 테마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 성장 프리미엄이 좀 제거되고 나서는 실력 있는 기업들이 다시 살아남을 거고, 메타버스 쪽으로는 돈이 수익률이 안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펀드에는 들어왔다. 사천백오십이억에서 사천육백육십팔억으로 들어와서 지금 설정 금액도 미래가 일 등이다. 네.
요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이 삼성이, 이 삼성 코덱스 K 메타버스 액티브 이티에프가 왜 실적이, 왜 수익률이 조금 낮아졌나, 그 한번 피디에프를 좀 봤어요. 피디에프의 움직임, 움직임들을 좀 봤는데, 자, 보시면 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자의 피디에프입니다. 구성 종목인데, 이때는 보시면은 어, 한, 한, 이 순위별로 나오는데 원화 예금이 가장 많아서 순위가 일 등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원화 예금에 항상 이렇게 일 번으로 써줍니다. 이때는 하이브를 가장 많이 들고 있었고요. 하이브, 그리고 위메이드, 네이버, 펄어비스 요런 순위였는데, 그리고 크래프톤이 칠 위였어요. 네, 크래프톤이 칠 위였는데, 자, 요때까지만 해도 이십 위 안에 엘지 이노텍이 없었습니다. 엘지 이노텍이 없었는데, 자, 자, 작년 말이죠. 십이월 삼십일자 기준으로 엘지 이노텍이 오 위로 들어왔어요. 엘지 이노텍이 작년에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. 그때 요 ETF, 요 메타버스 이티에프들이 엘지 이노텍을 경쟁적으로 편입을 합니다. 그래서 순위 안에 없다가 오 위까지 이렇게 치고 올라옵니다. 엘지 이노텍이. 그리고 펄어비스가 이 위인데 펄어비스도 오 위였다가 이 위로 지금 올라왔죠. 시월 말에 펄어비스 이 위였다가 십이월 말에 펄어비스가 이 위까지 올라옵니다. 엘지 이노텍이 오 위고, 그리고 크래프톤은 십이 위까지 내린 겁니다. 어닝 모멘텀 없으니까 점점 줄이는 거죠. 자, 그리고 카카오게임즈가 십사 위에 들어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어제자, 어제 종가 기준으로는 엘지 이노텍이 일 등. 사실 엘지 이노텍이 어제 종가 기준으로 일 등이 아니라 올해 아마 한 올해부터는 계속 그 일, 이 등 안에 계속 있었을 거예요. 엘지 이노텍의 비중은 어, 지금 잘 나가는 이티에프들은 엘지 이노텍을 지금 상당히 많이 들고 있다. 한 종목에 지금 구 점 이사 퍼센트를 지금 해놓은 거잖아요. 비중이 구 점 이사 퍼센트, 그리고 펄어비스 삼 등, 어, 팔 점 일육 퍼센트. 이 매니저가 좋아하는 게임주들을 그냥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 펄어비스가 엔씨소프트나 크래프톤이나 넷마블에 비해서 절대 시가총액이 높지 않죠. 그런데 지금 이게 삼 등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엔씨소프트는 이십이, 작년에는 한 이십이 위 정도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근데 아예, 어, 올해는 없어진 걸로, 이십이 위 밖으로 밀려난 걸로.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는 십사 위에서 십이 위까지 살짝 올라왔네요. 어, 금요일날 좋은 소식 나왔죠. 우마무스메, 드디어 우마무스메를 원래 작년에 어, 출시하려고 했는데, 우마무스메도 그 커뮤니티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이미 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그 일본어판 게임을 하고 있는 커뮤니티도 있는데, 어, 과금 요소가 굉장히 셉니다. 근데 과금이 세면은 굉장한 역풍을 맞을 수 있죠. 그래서 아무래도 그 일본풍으로 되어 있는 이제 어째 일본의 실제 경주말과 실제 경주 트랙을 그대로 다 고증을 해서 고증이 너무나 완벽, 완벽하다. 정말 극찬을 받은 게임이고, 일본 내에서는 지금 장기 롱런 일 위를 하고 있는 게임인데, 그리고 그 우마무스메를 개발하고 어, 배급을 하고 있는 사이게임즈 주가도 굉장히 좋았는데, 일본 현지 리서치를 보면요, 그 눈높이는 이제 차차 낮아지고 있어요. 이제 왜냐하면 나온 지가 벌써 한 만 일 년이 어, 거의 넘은 것 같아요, 우마무스메도. 그래서 그 과금 내용을 조금 더 소프트하게 가져가고, 그 너무 짙은 일본색을 아마 좀 빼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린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데, 그 시장에서 생각하는 그 성공 가능성은 저는 충분하다, 요렇게 어, 듣고 있습니다. 뭐 오딘처럼 이렇게 대박이 날 건 아닌데 그래도 어, 충분히 뭐 평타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뭐 씨비 전환 이슈 때문에 목요일날 빠졌다가 금요일날 좀 반등하기도 했는데, 어차피 애널리스트들의 투자 의견은 fully diluted라 그래서 씨비가 주식으로 다 백 퍼센트 전환될 거라고 가정을 하고 목표가를 다 산출을 합니다. 그래서 그냥 단기 overhang 이슈 정도인데, 사실 그런 이슈로 밀렸다는 거는 그 그러니까 시장 체력이 그냥 그 정도 좋지 않, 아, 예전만큼 좋지가 않다. 실제로 체력이 아주 좋고 그 전망이 밝으면 그런 물량이 상장되는 날만 한 오 퍼센트, 칠 퍼센트 오르기도 합니다. 자, 여기까지는 또 카카오게임즈 말씀드렸고, 넷마블보다 카카오게임즈가 시가총액이 작은데도 지금 여기 편입 비중은 역전이 돼 있잖아요. 카카오게임즈가 넷마블보다 지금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삼성 코덱스는. 그리고 펄어비스는 검은 사막 모바일 정말 생각보다만 조금이라도 잘 돼도 upside가 워낙 크기 때문에 중국 시장에 들어간다는 것은, 그리고 올해 도깨비도 있을 거고, 그래서 일단 기대감이 상당히 올라가 있는 상태이다. 그래서 펄어비스를 뭐 좀 잘 눈여겨봐야 된다, 이런 얘기도 어, 좀 시장에 있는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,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어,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Don't cry, snowman not in front of me. Oh, catch your tears if you can get me, darling. If you can catch me, darling.